여러분들은 여행에서 미리 계획했던 대로 일정을 보내는 편이신가요? 여기저기를 즉흥적으로 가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계획에 충실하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의 경우 의외로 전자의 유형이 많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한국 이곳저곳에 있는 산 때문인데요. 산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외국과 달리 우리나라는 고층 건물이 빼곡한 도시 근처에도 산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어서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다는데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차를 타고 몇 시간이나 나가야 겨우 등산을 할 수 있을 만큼 등산은 쉽지 않은 경험인데 도시에 이런 아름다운 산이 버젓이 있으니 오르지 않고는 못 배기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계획했던 일정도 취소하고 한국의 산을 오르고 도시와 자연이 조화된 환상적인 경치에 모두가 입을 모아 한국의 산이 최고라고 말하곤 하죠. 그런데 최근 글로벌 커뮤니티에 한 가지 재미있는 글이 올라왔는데요. 바로 한국의 산을 경험해본 외국인이 한국에서 등산할 때 지켜야 할 필수 수칙이라면서 글을 작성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외국인은 물을 챙긴다거나 겉옷을 챙긴다거나 하는 그럴듯한 수칙이 아닌 산에 오르는 중장년층의 사람들을 조심하라는 다소 특이한 내용의 글을 작성했는데요. 그렇다면 이 외국인은 도대체 무슨 이유로 한국의 중장년층을 조심하라고 했는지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 방문해본 사람이면 공감할 거야. 네가 등산에 관심이 없더라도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산이 주는 엄청난 위압감과 신비로운 느낌 때문에 너는 무조건 한국의 산을 오를 수밖에 없을 거야. 그리고 정상에 도착한다면 환상적인 경치에 절대로 한국을 잊을 수 없게 되지. 그러나 비록 한국의 산이 여기저기에 널려 있더라도 절대로 얕잡아 보면 안 되는데 평범한 언덕처럼 보이는 산이라도 한국 산은 은근히 난이도가 높기 때문이야. 하지만 네가 한국의 산을 올라갈 결심을 했다면 반드시 지켜야 할 필수 수칙이 있어. 그건 바로 네 앞에 있거나 너를 앞지르는 중장년층의 한국인들을 절대로 추월하면 안 된다는 거야. 네가 젊다고 그들의 속도에 맞춰서 올라가거나 그들을 추월하려고 하면 너는 분명 페이스를 잃고 중도에 포기하게 될 거야. 믿기지 않겠지만 한국의 중장년층은 산에서만큼은 절대로 지치지 않거든. 이건 내가 직접 경험한 일이기 때문에 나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다. 나 또한 서울을 관광하던 중에 정말 홀린 듯이 북한산이라는 한국의 산에 오르게 되었어. 나는 아직 젊고 체력에는 굉장히 자신 있었기 때문에 산을 거침없이 오르기 시작했지. 내 앞에는 어떤 노부부가 산을 오르고 있었고 나는 그들을 앞지르기 위해 더욱 힘을 내고 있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들을 따라잡을 수조차 없었고 너무 힘들어서 정신이 혼미해진 나는 사실은 그들이 유령이고 나는 지금 헛것을 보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
그렇게 20분 뒤 나는 근처의 의자에서 완전히 뻗어버릴 수밖에 없었으며 등산객 아주머니들이 오며 가며 물과 간식을 주며 격려해줬던 것 같은데 사실 너무 힘들어서 기억은 잘 안 나고 정신 차려보니 내 주변에는 물과 간식만 가득했던 것만 기억해. 어쨌든 나는 힘을 내서 다시 출발하게 되었고 두건을 쓴 어떤 중년의 남성을 포착하고 따라가게 되었지. 하지만 20분 뒤 그 또한 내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렸으며 나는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유령이 맞다고 거의 확신이 들었지. 어쩌면 중년의 사람들에게 체력이 밀리는 나의 모습을 인정하기 싫었을 수도 있고 말이야. 어쨌든 나는 그 이후로는 다른 사람들과의 속도 경쟁을 포기하고 나만의 레이스를 펼쳤고 우여곡절 끝에 정상에 도착하게 되었다. 그리고 정상의 아름다운 풍경에 몇 분 동안이나 그저 아무 말 없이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어. 끊임없이 이어져 있는 산맥들과 고층 건물과 자연이 조화된 환상적인 경치는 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광경이었기 때문이야. 정신을 차리고 주위를 둘러보니 거기에는 아주머니부터 백발의 할아버지까지 많은 중장년층 사람들이 여유를 즐기고 있더라. 땀범벅에 침까지 흘리고 있는 나와는 달리 그들은 땀 한 방울 안 나는 것처럼 보였어. 우리나라에서 그 정도의 나이대 분들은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계신데 말이야. 어쨌든 나는 한국산의 경치를 제대로 느끼고 하산하게 되었는데 이때도 나는 백발의 할아버지보다도 느리게 하산했다. 나는 이때 한국산의 경이로움과 한국인들의 엄청난 등산 실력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고 지금까지도 한국산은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산이고 한국의 중장년층은 세계에서 가장 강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다. 이 외국인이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외국인은 한국산의 절경과 우리나라의 중장년층 분들의 체력을 보고 자연스럽게 겸손을 배운 것 같은데요. 사실 외국인들이 한국산에서 중도 포기를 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몇십 년 경력의 중장년층 등산객을 이길 수 있다는 착각 때문이기도 한데요. 평생 동안 산에 한 번도 안 가는 사람도 많은 외국과는 달리 우리나라의 중장년층 분들은 매주 혹은 매달 등산에 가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자신이 젊다고 이런 분들을 얕보다간 정말 큰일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글에 많은 외국인들이 공감의 댓글을 달고 있는데 그렇다면 해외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런던이나 파리 같은 대도시에도 산이 많았다면 유럽인들은 훨씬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었겠지? 한국의 산은 정말 신이 주신 선물 같다. 아마 런던이나 파리에 산이 많았다면 그들은 한국처럼 발전할 수조차 없었을걸. 산악지형은 도시가 발전하기에 굉장히 불리한 구조이고 한국이 지형적 한계를 극복했기 때문에 이들의 도시가 더욱 아름다운 거야. 아마 네가 본 사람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나이가 많지는 않을 거야.
그들은 굉장히 동안이라서 네가 추정한 나이에서 10살은 빼야 할걸. 한국인들이 엄청난 동안이라는 점에는 동의하지만 그래도 그들이 나이에 비해 굉장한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어. 이게 바로 김치의 힘인가? 아마 한국 남성들은 모두 군대에 다녀오기 때문에 이들의 등산 실력이 좋은 것일 수도 있어. 그들이 지금은 나이를 먹었지만 왕년에는 밥 먹듯이 산을 탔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 내 경험상으로는 한국의 아주머니들이 조금 더 산을 잘 탔던 것 같은데 어찌됐든 한국인들은 남녀 할 것 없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야. 한국인들의 등산 실력은 나이에 반비례한다. 네가 아무리 젊고 체력이 좋을지라도 한국 중장년층들의 경험은 절대 따라할 수 있는 게 아니지. 맞아. 그들의 등산복과 각종 비싼 등산 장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한국인들의 등산에 대한 열정은 진심이고 그만큼 실력도 보장된 전문가들이다. 한국산이 정말 훌륭한 이유는 거의 모든 산이 등산로가 잘 되어 있거든. 이렇게 안전하게 등산을 할 수 있으니 한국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서도 무릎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 뭐가 됐든 한국인들과 경쟁을 한다는 건 정말 바보 같은 짓이야. 팁을 주자면 산에 오르는 한국인 한 명을 친구로 만들어라. 그러면 그 한국인 친구는 네가 힘들거나 포기하고 싶을 때 항상 너를 응원해주며 너를 정상까지 이끌 것이다. 한국인들은 굉장히 친절한 사람들이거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